먹어볼게요.
와, 잘 먹는다.
음,
와, 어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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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고기도 있어? 맛있어? 아, 아.
음,
나 너무 오랜만에 먹어봐. 오, 내가 이거 잘 먹네, 내 동생.
음, 음, 잘 먹네.
아니, 이거, 이거 봐봐. 치즈 보여줘. 미쳤다. 치즈가 한가득 있어.
내가 말했지, 이거 먹어야 된다고.
어, 이거 쫄깃쫄깃 불맛 나.
음, 하나?
응,
매워요. 근데 매콤 맛인데 매워.
응. 근데 좋은 것 같아. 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혈액형이 다다른 첫째.
내 자매 셋째입니다. 저희 지금 어디 왔죠?
어디 갈게요? 잠깐 보여드릴까요? 어, 이러면 아무도 없는 것 같다. 우리끼리 그거 한 짝인데.
자, 여기가 어디냐면 어디예요?
바로 전주 한옥마을입니다.
네, 저희가 한옥마을을 왔어요.
가령
왜 왔는 줄 알아요?
당일치기 여행.
어, 저희는 피거든요. 제가 어제 갑자기 첫째한테 내일 뭐 하냐. 그래서 근데 하는 거 없는 거 같은 거예요.
맞아.
그래서 전주 갈래? 그랬더니 갑자기 왜? 그래서 그냥 먹고 싶은 게 있어서 이렇게 가지고 그냥 <laughs> 정말 즉흥으로 갑자기 왔습니다.
맞아, 맞아.
근데 오늘 둘째가 열심히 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우울한 둘째를 위해 저희가 대신 즐겨보도록 할게요.
그 저희 의상 보이시나요?
저희가 지금 몇 년 만에 교복을 다시 입어봤어요. 교복 컨셉.
아니 근데 저희가 교복이 좀 안 맞아가지고 완벽하게 입지 못했어요.
맞아요. 지금 입다가 치마가 찢어졌어요.
찢어졌어요?
저희가 이렇게 교복을 입고 한번 전주 먹방을 시작합니다.
맛있는.
Let's go!
Let's go!
준비됐나?
준비됐다.
Go!
Go!
전주 초코파이 유명한 거 아시죠? 비빔빵, 비빔빵, 크로플.
비빔빵은 뭐지? 아, 비빔밥이 들어가 있네.
이거 먹어볼까요?
하나 먹어볼까?
오, 먹어볼까요? 아, 이렇게 있네. 오징어, 불고기, 비빔. 이거를 한번 먹어볼게요. 아니, 불, 불고기 치즈, 이거 뭐 먹을까? 이 셋 중에. 불고기 치즈, 오징어, 그냥 비빔빵. 이거 먹는 게 낫겠지?
응.
삼천오백 원.
안녕하세요. 오성아 교수님.
바로 드실 거면 데워드릴 수 있는데 데워드릴까요?
네, 바로 바. 네. 먹어볼게요. 가격은 삼천오백 원.
근데 다른 맛은 사천 원.
사천오백 원.
사천오백 원이었어.
응. 제대로 보세요.
알겠어.
한 입 먹어봐. 안 크게.
음,
열기 보이시나요?
음,
김이 나는 거?
이건 약간 피자빵 느낌이야.
김이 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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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빔밥 느낌 나.
나?
음. 음.
안에 약간 치즈 같은 게 있는, 아닌가?
콩나물도 있어.
치즈가 아닌가? 이거 뭐야?
콩나물.
아니, 콩나물이야?
음.
음, 진짜 비빔밥이 안에 들어있네.
음. 밥이?
음.
밥도 있어? 밥은 없어.
아니, 밥같이.
음. 그 무슨 느낌이냐면 비빔밥 맛이 나요. 근데 빵이에요. 그치?
음.
비빔밥 나는 빵. 이거를 한 입을 아, 음.
아, 근데 꽤 크다.
음.
하나만 먹어도 이렇게.
먹어 빨리. 저희가 오늘 한 끼도 안 먹었어요.
나 다른, 지금이 세 시인데.
아니야, 네 시야.
네 시야?
음, 네 시 반.
거의 지금 저녁까지 한 끼도 안 먹은 거네.
음. 그러니까 지금 먹는 게 아침 아점저예요. 아점저로 먹는 거예요.
음.
원래 전주 와서 비빔밥을 먹으려고 했는데 시간 관계상 못 먹을 것 같은데 대신 먹었네요.
음.
오자마자 먹었죠?
근데 이것도 먹어보고 싶었어.
뭐 슬러시?
마시멜로 아이스크림.
진짜 뭐 아가야?
한번 먹어봐야지 이런데 와서.
하지만 왔으니 먹어봐야지. 뭔데? 오천 원 주고 먹어야 돼?
마시멜로 아이스크림.
그러, 그러다 탕후루 먹겠는데?
아니 근데 원래 옛날에는 내가 마시멜로 살 안 빠진다 그래서 절대 안 먹었는데 우리 이렇게 나이 들어서 먹는 게 <laughs> 맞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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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응?
어? 뭐야? 바삭거려?
달군남.
어?
달군남 맛.
음. 음.
음. 달아요. 야. 음.
근데 아이스크림 먹어. 아이스크림이랑 먹어야 맛있다.
음, 아이스크림이 그렇게 딱딱하지 않다.
가운데를 먹어볼게요.
근데 마시멜로 맛이
엄청 딱딱한데 아이스크림이?
이게
제가
힘겹게 돌아서 길거리야를 왔습니다.
전주에 온 이유입니다. 여기 보이시나요? 요렇게 요렇게 이거 이거 먹으러 왔어요. 빨리 먹어볼게요. 일단 내용물이 이렇게 <gasps> 비주얼 봐. 먹어볼게요.
와, 잘 먹는다.
음,
와, 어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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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고기도 있어? 맛있어? 아, 아.
음,
나 너무 오랜만에 먹어봐. 음.
음, 음.
맛있다. 음, 이게 바삭바삭해서 맵진 않고 고소하고 고기가 있어. 고기가 커.
끝에부터 봐봐.
응?
끝에부터 사선으로 비워.
응. 먹는 방법을.
응, 응.
근데 난 입 안이 안 커.
음, 아, 음,
어, 야, 그거 다 먹어야 돼.
음,
맛을 설명하세요.
음, 뭐야, 맛있다. 여기 뭐뭐뭐 들어갔냐면 양배추,
양배추, 고기,
양파, 피망인지 파프리카인지, 음, 음, 케찹, 그다음에
마요네즈랑 케첩 들어갔구나? 이거 빨, 이거 노란 거, 머스타드.
머스타드.
근데 이거 오천 원인데 양이 진짜 많다.
음, 그리고 이게 식사 대용으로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음.
여러분, 저희가 길거리야 옆에 교동고로케가 있는데 여기서 이걸 먹어봐야 되나 봐요. 비교를 해볼게요, 저희가. 일단 전주 비빔밥, 비빔빵을 먹었으니까 비빔밥 고로케를 먹어볼게요. 레고. 이거? 자, 먼저 먹어봐.
짠! 어, 냄새는 고로케 냄새 나. 고로케 냄새.
음. 어, 이게 냄새가 좋은 것 같은데?
그리고 이게 따뜻해, 일단. 아까도 따뜻했나?
약간 데워주셨지?
데워줬지.
크게 먹어요, 크게.
음!
어, 침!
음!
고기 있는 거 다 한 입씩 더 먹어. <laughs> 더럽. 근데 이게 조금 더 윤기 있다. 그지?
음.
훨씬 윤기 있어요. 요 끝으로.
근데 비빔밥 먹는 느낌은 아니야.
아, 이건 진짜 완전 고로케라서 여기에 당면 이런 게 많이 들어가 있네.
음. 음.
고추장 맛 살짝 나는데 많이 안 나.
야, 뜨거워. 차가워. 그래서.
아, 더러워. 그렇게 뜨겁진 않던데?
아, 뜨거워.
아, 이 안이 뜨거워?
응.
음, 어쩌?
뜨겁지?
아. 음, 안에는 비빔밥 맛이 나네.
응. 응, 응.
겉에는 안 나는데, 근데 얘는 좀 더 바삭바삭하고 걘 빵이라서 촉촉해, 부드러워.
응. 응. 맞아. 매워.
매워. 매콤하다. 아까는 매콤하지 않았어.
응. 응.
아까는 매콤하지 않고 안 매운 비빔밥 먹는 느낌이야. 얜 밥이 있어.
밥이 아니라 면.
쌀알, 아니 여기 쌀알이 있다. 어, 여기 쌀알이 있어요.
어, 그래? 근데 슬슬 배부른데 꼬치 이런 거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나 이-
그럼 뭔가 시원한 거. 그지?
아, 뜨겁다.
뜨겁지?
뜨겁다, 뜨거워.
일단 옷장이 얼마나 정말 대단한, 아니, 아니, 밀렸어.
야, 줄 서 있는 거 보여? 야, 여기
이게 줄이야?
아, 저는 안 될 것 같습니다.
뭐야?
저의
어, 언니 여기 서 있어. 여러분, 이게 옷장의 줄입니다. 이거 뭐야? 줄이 이렇게 이어져요. 너무한 거 아니야? 대체 얼마나 맛있는 건지 저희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근데 어니언이에요? 어느 게 제일 잘 나가요?
어니언이 제일 많이 나가요?
그 어니언 하나랑 스파이시 하나요.
스파이시한. 네. 이거 치즈요. 여러분, 비가 점점 많이 옵니다.
어, 뭔가 저거 뭐지? 스파이시는 중국 향이 나는데?
중국향.
어.
이게 두 줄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반반 잘라서 이렇게.
오, 내가 이거 잘 먹네, 내 동생.
음, 음, 잘 먹네.
응? 이거 소스가 중국 향신료 향신이야.
무슨 양신이죠?
중국에 응. 가면 이런 향신료 맛이 있어. 시중 껍데기. 오, 만 삼천 원.
근데 이게 막 그렇게 막 또 먹을 것 같진 않아.
음.
응, 이게 더 맛있다.
음. 어니언 먹는 이유가 있었네.
어니언이 더 맛있다. 응, 어니언이 훨씬 맛있다.
음. 음.
얘 맛있게.
얘는 비린맛을 못 잡아주고 어니언은 비린맛을 잡아줘.
음, 그리고 좀 더 이 오징어랑
이게 뭐라고요? <laughs>
이 오징어랑 더 잘 어울려.
음. 어니언이.
음,
무조건 sweet onion 드세요.
음.
그래, 내 이거 먹어야 되는데 문꼬치. 순한 맛과 매콤맛이 있는데 매콤맛을 먹어볼게요.
그 이만 원이야?
만 원. 음, 맛있지?
이게 훨씬 맛있다.
그래, 야 맛있지?
응. 아니 이거 이거 봐봐. 치즈 보여줘. 미쳤다. 치즈가 한가득 있어.
야 맛있지? 이거 먹어야 된다고.
어, 이거 쫄깃쫄깃 불맛 나.
음. 하나 더?
응,
매워요. 근데 매콤맛인데 매워.
응. 근데 좋은 것 같아. 이 못생겼어.
근데 겁나 매콤맛도 있어.
아, 겁나 매콤 맛도 있어?
응.
근데 겁나는 안 했어?
우리는 매콤. 응. 음. 근데 비가 점점 굵어지는데. 하나 먼저 가. 우산 들어오니까.
음, 음.
맛있어요?
존맛해.
맛있어요? 이건 뭔데 이렇게 줄이 마왕육전. 이게 줄이 엄청 기네요. 마왕육전에서 이, 어, 이 호점에서 사서 여기, 어, 본점 왔어요.
소스 일 호점에서. 아, 그리고 저희가 이것도 샀어요.
양파에 에이드, 레모네이드.
레모네이드. 짠. 어, 근데 꽤 저희가 이 현금이나 계좌 이체하면 더 준다 해서.
반장을 더 준다 해서 계좌이체를 하고 반장을 더 받아왔어요. 만 원어치 이 인분이래요.
응.
일단 얘를 양파에 고추 양념을 비벼서 육전에 올려 먹어요. 아, 양파를 여기다 넣어서 비벼 먹어요.
아. 어때요?
음,
왜요? 맛이 어떤데요? 나도 적당히 넣어볼게요.
맛있어.
맛있어요?
양파 다 했다.
양파가 다 있어?
음, 음.
전보다?
전이 그냥 녹아요. 사르륵.
자, 음, 빨리 먹을게요.
맛있지?
음.
양파가 뭔가 초에 묻혀진 그런 느낌이야. 그지?
음. 전이 녹는다는 게 진짜 전이 사라지고 이 양파의 아삭아삭함만 남아서 아삭, 양파가 약간 사과 같은 느낌?
사라지지? 새콤해요.
음.
음.
손이 너무 추워요.
음. 음.
참고로 여기 따뜻한 데도 있는데 저희는 대화하기 위해서 밖에서 먹고 있어요. 이렇게 많이 찍어서.
근데 맛있다.
음, 맛있다.
음. 계란 맛이 많이 나네.
음.
맛있다.
음. 봐, 보여주세요. 나 둘째랑도 찍고 셋째랑도 찍고 잘 나왔다.
자, 벌써 저녁이 되었고 비는 막 내리고 있어요.
<laughs> 지금 비 맞고 찍고 있어요?
<laughs> 진짜 먹다 가는 것 같은데 밥도 못 먹고 길거리 음식으로 아주 배 터지게 먹었습니다. 음.
근데 길거리 음식이라고 우습게 보면 안 돼요.
진짜 너무 배부르고.
너무 비, 비싸요.
맞아, 진짜 비싸. 우리가 얼마 써?
근데 아니 근데 나는 차라리 시장보다 여기가 더 좋다고 생각하는 게 시장은 아니 현금 영수증 이런 게 안 되잖아요.
응. 응, 깨끗해? 응, 여긴 다 돼. 카드 다 돼.
여긴 현금 영수증 카드 다 되고 뭐 거부하는 데가 없어요.
어, 맞아. 어, 심지어 계좌이체하면 막 서비스 주고.
어.
<laughs> 게이득?
게이득. 그래도 재밌었다.
다음엔 넷이 한복 입고 오자.
그래. 좋아요.
경주 갈까?
헉, 경주 좋다.
경주 너무 예뻐.
근데 언제 넷이 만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왜냐면 넷째가 와야 되니까.
아무도 몰라요? 어, 맞아.
그러기를 빨리 기다리며 저희는 추워서 이제 가보겠습니다.
이만? 지금까지
지금까지 내 자매가 드리는 영상이었습니다.
안녕! 손이 없어요. 죄송해요. 안녕! 교복 입은 첫째를 둘째가 과연 알아볼지.
교복 입은 첫째? 과연? 너무, 너무 알아보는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나 진짜 알아봤어. 야, 너무 알아보는 거 아니야?
너무 잘 알아봐?
어. <laughs> 야, 몰라봐야지. 더 어리게 봐야 되는 거 아니냐고.
바로 알아봤지?
어.